저는 사실 탈모에 대한 고민을 해본 적이 없거든요. 이렇게 보시다시피 저는 숱이 되게 많아가지고. 근데 저희 아버지도 숱이 많아요. 근데 저희 친할아버지께서 아, 굉장히 머리숱이 없으셨어요. 그래서 살짝 그 고민은 되더라고요. 제 머리 상태가 어떤지. 그래서 오늘 한번 검사를 받아보겠습니다. 어, 떨려. 제가 태어나서 처음으로 어, 두피 검사를 받으러 왔는데요. 아, 정말 지금 떨려요. <laughs> 근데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는 거죠?
오케이, 저희가 손님이 오시면요, 여기 인포메이션 받아 적은 다음에 손님의 가족 상황이나 가족 중에 혹시 유전적으로 탈모 되신 분이 있으신지 다 확인하고 그 다음에 손님의 두피 상태, 그리고 모낭 굵기, 뭐 모발 밀도 검사를 다 할 거예요.
네네.
네.
그러면은 사실 저희 친할아버지께서 어, 그 대머리셨거든요.
음흠. 네.
그 사실 저희 아버지는 숱이 굉장히 많으세요. 저희 집안 전체가 다 숱이 많아요. 친할아버지께서만 그러셨거든요.
음흠.
그럼 저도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인가요?
네, 그 유전자 갖고 있을, 갖고 있을 수 있죠.
그 아직까지는 제가 숱이 굉장히 많잖아요.
네.
하지만 그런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인가요?
지금 아직 미혼이시죠?
음, 네네네네.
젊으시죠? 네, 보통 남성분들이 탈모 시작하는 건 삼십 대 초반이나 그때부터 시작할 확률이 높거든요.
네네.
스트레스도 많이 받거나 아니면은 뭐 저녁에 잘 주무시지 못하거나 여러 가지 원인으로, 그리고 지루, 지루성 피부거나 아니면 뭐 지루성 두피 염증이나 여러 가지 원인으로 해서 막 머리 많이 빠질 수 있는데, 특히 유전적으로 그 머리 빠질 확률이 높아요.
네. 네네. 선생님. <laughs> 저, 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저희가 검사를 지금 시작하고요.
아, 네. 네네.
검사한 다음에 어떤 치료를 어, 본인한테 적합한지 저희가 그걸 말씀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하... 제가 평소에 이 헤어 제품을 많이 쓰거든요.
음흠.
그런 것도 어, 문제가 될 수 있겠죠?
네, 본인 두피하고 안 맞는 헤어 제품을 많이 쓰시면 그것도 두피, 머리 빠질 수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본인 두피를 알고 그 다음에 헤어 제품을 사용하셔야 되고요. 제 병원에서 추천하는 집에서 쓰는 홈 care 그 샴푸하고 솔루션이 있거든요. 그거를 쓰시면 두피 탈모 방지에 많이 도움이 돼요.
네.
머리 숱은 지금 굉장히 많으세요.
네.
많은데 저희가 일단 한번 측정해 보고요. 그리고 두피의 상태를 한번 다시 확인할게요.
네.
지금 저거 포인트는 뭐예요?
지금 한 평방, 평방 밀리미터의 머리 개수를 지금 세는 거예요.
음, 확연히 되게 비어 보이네요. 어, 이거, 네.
아니요. 근데 생각보다 본인이 지금 거기에 머리 개수가 굉장히 많으십니다.
어, 그래요.
네.
어, 다행이다. 어, 굉장히 떨린다, 이거. <laughs> 오,
제가 지금 두피 검사하거든요.
네네.
두피가 지금 각질 있는지, 그리고 모낭 지금 건강한지, 그리고 모발 굵기랑 검사할 거예요.
음. 이 두피랑 피부랑 같은, 그러면 두피가 지성이면 피부도 지성인 거예요?
그럴 수 있는데요. 피부 지성 아닌데 두피 지성이 될 수도 있어요.
네. 음,
음, 각질이 있고요. 그리고 지금 머리가 좀 기름기가 많아요.
네.
네, 지금 머리 굵기 보면 평균 쳤을 때는 굵기가 괜찮은데 굉장히 가늘은 머리가 지금 또 좀 있거든요. 어, 지금 영양 성분이 이분하지 못하는 거예요.
아, 어떤 건 얇고 어떤 건 굵고.
네.
심각한 건가요, 선생님?
아니, 그렇지는 않아요.
아, 그렇지 않고요?
네. 진구 씨 지금 여기 상태를 보시면요. 결과 나온 거 보면 본인 머리 상태 아직은 괜찮아요. 지금 두께나 아니면은 그 두피 상태나 그리고 어, 모낭 지금 영양 상태나 지금 다 정상으로 돼 있어요.
아, 네.
요 중간 오각별 들어간 거는 정상이고요.
네네.
옆에가 지금 안 좋게 시작하는 거고 바깥으로 들어가면 굉장히 심각한 건데 지금 본인 상태는 괜찮아요.
음,
두피, 머리 굵기랑 두피나 지금 다 좋아요.
네. 그러면 지금은 괜찮지만 나중, 네네.
아직은 네, 아직은 진행되지 않았지만 확률이 있기 때문에 가끔씩 들러서 어, 검사를 받든지 아니면은 두피 care 시작하는 거가 오히려 본인한테 좋아요.
네. 네. 네네. 선생님, 그럼 한 가지 여쭤볼 게 있는데, 제가 들은 얘기로는 그 머리를 감을 때 샴푸는 오래 하고 린스는 어, 그 컨디셔너는 빨리 씻어내라고 저는 그렇게 들었거든요.
네.
그, 네.
컨디셔너는 머리를 컨디셔너 해주는 거지 모낭을 해주는 건 아니에요.
네네네.
그렇기 때문에 모르는 분들은 컨디셔너를 모낭 머리 두피까지 발라가지고 오래 기다리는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네네.
컨디셔너는 머리 있잖아요. 모낭 건드리지 않고 겉에 터치하고요.
끝에만.
샴푸는 모낭까지 깨끗이 씻을 때 샴푸를 너무 오래 두시면 안 돼요. 맥시멈 한 오 분 정도고요. 그 다음에 린스 할 때 깨끗이 샴푸나 컨디셔너 깨끗이 다 씻어내셔야 돼요.
음,
네.
음, 비누로 하는 건 안 좋은 거고요.
될 수 있는 대로 머리 헤어 전문용 샴푸를 쓰시는 게 제일 좋아요.
음,
특히 본인 같은 경우에 지금 조금 지루성 있잖아요.
음, 네네네.
지성 두피기 때문에 여기에 스페셜 샴푸가 있어요. 그 샴푸를 쓰시면 오히려 더, 어, 그 기름기도 좀 빠질 수 있고요.
음,
중성 피, 두피로 바꿔질 수 있고 그리고 탈모 방지할 수 있어요.
음. 저는 많게는 세 번까지 머리를 감거든요. 운동하고 아침 저녁을 하다 보면.
음흠.
많이 감는 것도 안 좋은 거죠.
근데 그냥 normally 많이 감는 건 안 좋은데요.
네네.
근데 땀 많이 흘리거나 땀 많이 흘리면 모낭이 막힐 수 있으니까 감는 거 좋은데 그때는 샴푸를 하루 세 번 전부 다 샴푸 쓰지 마세요.
음.
네.
음.
린스를 하거나 네.
그냥, 음, 물로만.
네.
그렇구나. 그러면은 그 머리를, 머리가 빠져서 고민하는 분들, 그리고 한참 이제 진행되는, 그리고 또 관리하시는 분들한테 아, 이렇게 하면 좀 더 효과적일 거다라고 얘기하실 수 있는 게 있다면.
네. 음흠. 어, 지금 진행 중이나 아니면 이미 머리 빠지신 분들은요, 저희 여기에서 두피 관리 프로그램에 참여하시면 저희가 여기서 분석한 다음에 거기 맞게끔 저희가 트리트먼트 해드리거든요.
네네. 네네. 음.
뭐 영양 투입하든가 아니면 각질 제거 여러 가지 있는데요. 그거를 다 여기서 와서 트리트먼트 받으시고 그리고 또 집에서 쓰는 좀 전에 제가 말씀드린 홈 care 샴푸가 있어요. Specially 병원 전문용인데요.
네네네.
그거를 집에서 같이 사용하시면 머리 빠, 두피 care도 되고 머리 빠지는 것도 방지할 수 있고.
음. 음. 그래서 일단은, 어, 이런 곳에 와서 머리 상태를 점검한 다음에 병원에 못 오시는 분들은 시중에서 판매하는 맞는 샴푸로 이렇게 사용하시는 게 더 효과적일 것 같아요.
네.
그죠?
그렇죠. 네.
일반적으로 그냥 집에서 편안하게 할 수 있는 두피 마사지법 뭐 이런 거 간단하게 알려주신다면.
음, 두피 마사지법 같은 경우에는 보통 스트레스 많이 받으면 저희가 이 부분에까지 좀 땡기잖아요.
네네. 네네.
버티고. 그리고 여기까지 혈액순환이 잘 안 되세요.
네네.
그러니까 집에서 이거 한 손으로 본인 손으로 이렇게 여기를 마사지 해주시고요.
네. 네.
또 다른 손으로 반대 방향 이쪽으로 마사지 해주면 여기 혈액순환이 위로 올라오게 돼요.
네. 아, 목 뒤쪽으로.
그리고 네, 그리고 이런 부분도 살살 마사지를 해주시고요.
네네. 음.
그리고 시간 나시면 집에서 될 수 있는데 이 분 이상 머리 빗으로 머리를 빗으세요.
네네. 음.
뒤에서부터 앞으로 쭉쭉 빗으시고 앞에서 뒤로 또 옆으로 이렇게 많이 빗으시면 이 분 이상 빗으시면요, 혈액순환 잘 되기 때문에 오히려 탈모 방지에 돼요.
음. 어, 그러면 그 머리 그 빗으로 이렇게 두드리는 게 효과가 있는 거예요?
막 심하게 두드리시면 안 돼요. 너무 심하게 자극하시면 오히려 탈모가 되기 때문에 심하게 두드리시면 안 돼요.
아, 오히려 더.
네, 살살 살살 하면 두피 밑을 자극하는데 심하게 하면 억제 작용이 있어서 심하게 두드리시면 안 돼요.
아, 그렇구나. 음. 아, 여러분 뭐든지, 어, 그 과유불급 적당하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좋다 이거. 시원하다. <laughs> 여러분, 건조한 날씨에 피부관리 잘 하셔서 젊은 피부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완소엘라에서는 어, 시청자 여러분들의 의견을 받습니다. 다뤘으면 하는 어, 소재라든지 아니면 참여하시고 싶으신 분들 계시면 어, 완소엘에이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완소엘에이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에피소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러니까 매일 해야 되겠다. 두, 두, 이 분씩.